자, 안녕들 하십니까? 지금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삼 일 오후 여덟 시 사십칠 분입니다. 통일을 향한 염원이 가득합니다. 통일의 대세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우리 남한도 그렇고 통일을 향한 입지가 없습니다. 얼른 얼른 통일을 하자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통일이 돼야 되지요. 많은 물밑 작업이 있어야지만 서로가 서로의 입지를 알고 그렇게 회담을 하면 됩니다. 성사만 되면 되는 거죠. 성사를 해서 바로 회담에 들어가면 됩니다. 우리는 어떤 결과를, 어떤 그 결과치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그 모든 것이 순탄히 되어질 것입니다. 어떤 게 순탄한 걸까요? 여당이 위에 서고 야당이 밑에 가고 그렇지 않습니다. 여당과 야당이 팽팽하게 그렇게 엮어지는 것이 순탄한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견제하면서 입지가 공고하게 그런 것이 나라가 잘 돼요. 국민들이 그걸 원해요. 내가 뽑은 국회의원이 저렇게 열심히 하고 있구나. 그걸 원해요.
답답한 마음을 풀어주는 게 국회의원들이에요. <clears throat> 국회의원의 또 다른 모습은 협력이에요. 협력. 그렇게 평평히 줄당기기를 하듯이 또한 협력해서 뭔가를 하는 거예요. 뭔가를 도출해서 제도를 만드는 거죠. 그 외에는 여야가 따로 없습니다. 좋은 제도를 만들어내는데 협력하는 것은 국민과 모든 정치인들이 다 요구하는 거죠. 그것을 해냈을 때 국민들이 또 박수를 칩니다. 좋은 현상이고, 그렇게 해서 모두 다가 다 좋아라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면 됩니다. 그 이상 또 무엇이 있겠습니까? 한 사람이 모든 주권을 가지고 다 할 수 있는, 할 수는 있겠죠. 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다, 다는 아닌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역량을 가지고 자기의 모습을 가지고 그렇게 빛을 비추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각각의 모양대로 움직여질 때 그것이 아름답고 조화롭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줍지 않게 비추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비추는 거죠. 완전한 준비를 하고 대처를 해서 그렇게 비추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세월을 두고 그것을 연마해 나가면 됩니다. 그것을 알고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준비하면 됩니다.
국회의원의 모습은 또 다른 데 있습니다. 국정 운영과 함께 자기 맡은 구역의 발전이죠. 발달시킬 수 있는 요인들을 제대로 파악해서 발전과 발달을 시켜놓으면 국민들이 합니다. 발달과 발전을 했구나. 발달과 발전을 시킬 수 있구나. 그렇게 입을 모아서 칭찬을 합니다. 할 수 있다가 아니라 된다가 돼야 합니다. 된다. 그것이 이루어질 때 모두 다 박수를 치고 그 사람을 지지해 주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아니라 나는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어야 하는 거죠. 마지막까지 끝내 이길 수 있다는 것은 하늘이 돕고 많은 사람들이 입에 오르내리며 땅이 그 사람을 지지해주는 그런 역사적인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천지인의 합일입니다. 천지인의 합일이 이 정도령임을 여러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고요한 중에 예언들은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고요하고 잠잠하게 지켜보고 계시지요. 그러면서 도를 닦고 계시고, 그리고 중간에 계신 분들도 막 떠들가, 떠들더라도 알아차리시고 또 조용하게 또 지켜보고 계시고, 아는 순간 조용해집니다. 아는 순간 조용해져요. 조용하게 도를 닦기 시작합니다. 믿으니까.
그렇게 해서 복을 받는 거죠. 복 받는 쪽으로 갑니다. 많은 예언들이 그러했습니다. 많은 주권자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많은 탐색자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 결과 조용하고 고요하게 그렇게 세워졌습니다. 이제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저도 이제 설법을 한 지가 이 년여 가량을 가고 있는데, 이제 이것이 새로운 출발점이에요. 지금부터 하는 것은 새로운 입지를 공고히 하고 더 높은 곳을 향해서 가는 길입니다. 한 땀 한 땀 더 높은 경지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내가 용해서 뭘 얻으려고 하느냐, 그것은 예언에 다 되어 있고 그것을 이루려고 만세 전부터 준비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루어집니다. 이루어지고 여러분들도 조판에 다 짜져 있기 때문에 조판대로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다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치는 나타납니다. 마음속으로 깊이 감사를 하고 감사의 제물을 드리며, 옵션, 옵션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상을 받기 위한 선택이 있습니다. 상을 낮게 받으면 옵션 쓰리, 상을 중간쯤 받으려면 옵션 투, 상을 높은 것을 받으려면 옵션 원, 그런 것이 있습니다. 선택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조판에 딱 짜여진 게 아니라 자기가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선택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감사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선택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요 정도 감사, 저 정도 감사, 이만큼의 감사, 그런 감사에 의해서 옵션이 선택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에는 자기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을 드릴 때 옵션이 높아지는 거죠. 그것입니다. 그것을 알 때 진정한 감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그것은 값없이 하는 것 외의 것입니다. 있든 없든 그것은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옵션의 선택입니다.
이것을 곡해서 값없이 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것은 어떤 경우에나 하는 것입니다. 감사의 선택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한 만큼 받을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의 자율입니다. 자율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평화가 나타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러셔도 되고 귀하다고 소중히 여기셔도 됩니다. 그것은 선택이기 때문이고 여러분들의 자율권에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저 자신의 행동이기도 합니다.
생각도 안 자고 저번에 둘이서 앉아있는 거래.
마음껏
아, 그런 거 아니네.
여러분들의 감사를 보고 싶습니다. 설법 설교를 마칩니다.